안녕하세요, 헤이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올해 4월달부터 여러 번 헤이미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뵀었잖아요. 오늘은 특별히 돌아온 헤이미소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와! 여러 제품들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지금도 꾸준히 문의가 있고 지금도 관심을 가져주시는 제품이 있어요. 그 아이는 바로 짠! 이 제품이 뭔지 아시겠나요? 패키지가 굉장해져서 돌아온 바로 빛크림입니다. 이 제품이 여기에 있는 이 박스가 빛크림이고요. 이 옆에 굉장히 호기심을 끄는 아이가 있죠? 짠! 너무 귀엽죠? 이렇게 화장품 공병과 함께 웰시코기 파우치도 함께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위글위글이라는 브랜드 아시나요? 제가 방금 공개한 빛크림과 파우치 구성이 위글위글과 리엔케이의 콜라보예요. 저도 지금 이 파우치를 처음 뜯어봤는데 이 안에 구성이 굉장해요. 그리고 요즘 이런 투명 파우치 굉장히 유행하고 있잖아요. 이런 스티커가 함께 있어서 어떤 제품을 담았는지 스티커로 표시하면 진짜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제가 가장 깜짝 놀란 거, 진짜 저 이런 거 꼭 필요했거든요. 요 깔때기와 스포이드, 액체류를 옮겨 담을 때 이런 스포이드 있으면 정말 위생적으로 옮겨 담을 수 있겠죠? 그리고 스킨류 같은 것도 입구가 좁은 공병에 옮겨 담을 때 넘칠까봐 되게 불안불안하면서 덜잖아요. 그런데 이런 깔때기 있으면 진짜 위생적이고 깔끔하게 옮겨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파우치에 귀여워서 한번, 구성력에 한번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돌아온 헤이미소의 메인 제품인 빛크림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빛크림 같은 경우는 제가 첫 헤이미소 할 때 이미 엄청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서 제가 이 영상에서 한 번 더 소개를 드리면 지루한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빛크림에 대한 자세한 제품 소개는 요 위에 아이카드로 링크를 걸어둘게요. 무엇보다 저는 이번에 이 빛크림으로 헤이미소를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빛크림 영상 하단 댓글에 보시면 지금까지도 꾸준히 빛크림에 대해 문의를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저도 뷰티 크리에이터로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제품 사용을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최근에는 잘 안 보였지만 올 여름 진짜 더웠잖아요. 그래서 제가 민낯으로 다닐 때가 종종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꾸준히 잘 이용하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2018 피부 표현 트렌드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루미너스, 글로우, 그런 광채나는 피부 표현이 트렌드예요. 이제 가을이잖아요. 본격적으로 광채나는 피부 표현이 더 빛을 발할 것 같아요. 그런 피부 표현을 도와줄 수 있는 것도 바로 이 빛크림이에요. 오늘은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제형과 광채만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광채가 보이시나요? 이쪽을 비교해볼게요. 확실히 이쪽이 훨씬 화사하고 광채가 돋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광채를 뿜뿜하는 크림인데 끈적임이 거의 없어요. 잘 펴 발라주고 흡수를 시켜주면 쫀쫀함은 남아있는데 끈적임은 남아있지 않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빛크림을 꾸준히 사용해오면서 이런 쫀쫀함이 메이크업 베이스 역할을 확실히 해준다고 생각을 했어요. 굉장히 메이크업을 착 달라붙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특히 제가 지금 광이 나는 피부 표현이 올해 트렌드라고 했잖아요. 하지만 그 광이 나는 피부 표현 자체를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이런 끈적임 싫고 막 그래서. 하지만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끈적임이 없이 광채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꽤나 많이 질문을 주셨던 걸 답해드리려고 해요. 빛크림을 언제 발라야 되는지, 어떤 단계에서 발라야 되는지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빛크림은 간단하게 선크림, 메이크업 베이스 단계에 사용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를 가꾸는 뷰티에는 남녀 구분이 없잖아요. 남성분들도 가벼운 선크림, 가벼운 베이스로 사용하신다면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푸짐하게 돌아온 빛크림 헤이미소 공지를 할게요. 이번 헤이미소는 9월 10일부터 14일까지 5일간 진행이 되고요. 구매 방법은 항상 그랬듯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헤이미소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추가하시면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고 구매도 가능하세요. 그리고 항상 실망시키지 않는 헤이미소의 혜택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까 소개해드린 요 파우치 트래블 키트가 실제로 올리브영에서 8,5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에요. 빛크림은 온라인에서 30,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럼 총 38,500원인데 단 5일간 헤이미소에서는 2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 빛크림 헤이미소보다 훨씬 더 좋은 혜택으로 이번에 찾아왔죠? 그리고 배송은 당연히 무료 배송이고요. 9월 12일과 17일에 결제 완료 후에 일괄 배송될 예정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에 정리를 해둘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헤이미소를 미리 등록해두시면 많은 소식들을 놓치지 않고 만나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전 빛크림 영상과 오늘 영상을 봤는데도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주저 말고 헤이미소로 문의주세요. 그럼 우리 9월 10일 헤이미소에서 만나요. 안녕!